어디 보자. 어떤 게 배치가 됐나? 전투책장 자동 장착 기능 추가? 어떤 패가 잡힐지도 랜덤인데 어떤 공격력이 나올지도 랜덤인데 어떤 <laughs> 패를 뽑을지도 랜덤으로 정할 수가 있다고? 이거 아무리 봐도 페널티인데 그냥? 자, 두 분의 환상체가 하나씩 추가되는데 여기서 멤버가 하나 더 늘어나지 않을 거 아니야. 이런 제액이라 그러면 <laughs> 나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청소부의 책, 시협회의 책, 유진의 책. 그렇다면은 도시악몽급 환상체가 나온다는 거구만. 게부라가 로보토미 때 어디를 관리했나? 바로 중계팀이었어. 힘! 힘이야말로 정의다를 보여주는 거지. 원래 유진은 관측밖에 안 넣어놨는데 이제 먹칠을 넣게 됐구만. 상대방이 어떤 공격 스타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면은 중간은 갈 거야. 좋아. 우리 게부라 강한 누님을 상대할 환상체 누굽니까? 붉은 두건의 용병의 책. 오, 이분도 강한 누님이지? 과연 누가 더 강할 것인가? 힘의 차이를 제가 느끼게 해드리죠. 아, 이 텍스트가 이제 이렇게 마우스 한번 이렇게 휘저어주면은 바로 지워지네? 오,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 근데 우리가 상대해야 될 거는 붉은 두건 아니었습니까? 왜 이분 여기 계시죠? <laughs> 되게 당연하게 우리 쪽에 서 있는 이분부터 봅시다. 그래. 속도 주사위 슬롯 플러스 1 잘 알겠고요. 악몽의 끝. 직접 늑대를 처치 시 전투 승리. 늑대보다 먼저 사망 시 전투 패배. 이분을 방어해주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망설임 없는 일격. 2에서 3막마다 모든 캐릭터를 대상으로 망설임 없는 일격 사용. 아, 심지어 보호도 해야 되는데 팀 킬도 안 해. 이를 제기랄? 분노. 분노 게이지가 가득 차면 분노 상태가 된다. 분노 게이지는 늑대로부터 피해를 받으면 상승하고 늑대에게 피해를 주면 감소한다. 분노 게이지가 상승할수록 배경이 붉어진다. 갈 곳 잃은 분노. 사서가 늑대를 처치한 경우 갈 곳 잃은 분노 상태가 되고 최대 체력과 흐트러짐 내성이 강화된다. 야, 이거 우리가 늑대 죽이면 진짜 난리 나겠네. 이 양반 되게 불편한 친구야. 아마 이 갈 곳 잃은 분노가 터지는 순간 이게 활성화되면서 난리 나겠죠. 앞에 있는 친구를 접대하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뒤에 있는 사람들 접대를 해줘야 돼. 아주 귀찮네 아주. 포효. 3에서 4막마다 모든 캐릭터를 대상으로 하는 포효 사용. 울부짖는 악몽. 체력이 50% 이하가 되면 속도 주사위 플러스 1. 매 막마다 포효 사용. 얘도 힘을 하나 숨기고 있네? 아니 이 양반들 이렇게 힘을 숨기는 걸 좋아하시죠? 일단 뒤에 있는 붉은 두건이 진짜 쓰레기 같은 성능이면 굉장히 실망스러울 거예요. 파열탄, 합승리, 다음 막의 취약 3부여, 대상에게 흐트러진 피해 10, 대상의 모든 주사위 파괴. 얘한테 이 주사위로 합승리를 시키는 게 중요하겠네. 근데 5에서 9니까 약간 애매하다? 4에서 8? 얘는 용병만 공격하는구나. 그리고 저 4에서 8 합승리로 이쪽 거를 자꾸 방어하려 하는 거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쪽에서 이 붉은 표를 사용하면은 얘한테도 버블을 걸리나? 안 걸리겠지? 잠깐만, 혹시 얘한테 공격돼?
아, 되네? <laughs> 하하, 진짜. 아니, 적판정이구나 그냥. 이걸로 가자. 그래. 대상의 현재 주사위 위력 마이너스 3이 있으니까. 아, 여기 이제 있네. 이렇게 뜨네. 비어있는 속도 주사위에 전투 책장을 임의로 장착합니다. 팀 1위 상승하면 진짜 작살 나거든? <laughs> 8! 오, 야, 이 정도면은 승리 있다. 승산 있어, 승산. 빡! 나이스! 5. 나이스. 방어 완료. 나이스. 8! 아, 이거 좀 너무하지 않나요? 오, 근데 이겼어. 좋아, 좋아. 합으로 막 힘을 이끌어내는 그런 끔찍한 사태를 벌이지 않았어. 아우. 근데 저쪽 주사위도 우리가 컨트롤하네? <laughs> 나이스. 아, 우리 용병님 너무 아파 보여요. <laughs> 어우, 쉣. 좋아, 일단 취약에 걸다. 좋아. 3 증가. 피로 물든 사냥. 와, 진짜 센데? 우리 용병님 누구 공격하실 건가요? 어우, 쉣. <laughs> 광역 공격기 자기야. <laughs> 다음 막에 적중한 대상 수만큼 힘을 얻음. 그렇다면은 얘 공격을 일부러 맞아줘야겠네? 열받게 하네 진짜. 아! 아, 아프다. 4 빡 8. 원매 겁나 세게 들어오는 거. 하지만 힘 2 상승했다. 나이스. 7. 야, 너 너무 에바 아닐까? 아, 나 진짜 출혈. 5 맞고 6 빡 8. 아, 진짜 겁나 세네 이 양반. 하지만 내가 이긴다. 8. 아, 조졌다. 힘. 아, 힘 상승했네 젠장. 7. 이겨라, 이겨라 제발.
Nope.
아, 졌어요 세상에. 4.
Nope.
아, 또 졌어요. 이번에 출혈 얻어가지고 아, 얘 공격을 함부로 못하겠네. 아, 너 근데 좀 회피 좀 잘해보세요. 아, 나 진짜. 이거는 합승리를 박아줘야 되네. 근데 합이 이루어지지 않네? 아니, 합승리하면서 합을 못 이루면 어쩌자는 겁니까 <laughs> 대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무슨 쓸모가 있는 거죠? 아, 근데 합승리를 하면은 제 힘을 얻어. 아, 이러면은 섬광의 창이 저 녀석이 쌓아놓은 저 반격 주사위들 어느 정도 빼겠지. 6! 아, 졌고요 제기랄. 6! 이 정도 이길만해. 아! 비겼네 이런 세상에. 4 빵! 7! 세상에. 아, 졌어! 이런 씨. 9! 어, 더럽게 높게 나와? 4 빵! 5. 오케이, 피했고. 4. 다음 주사위 증가됐으니까 피하고, 당연히 피하고. 5. 아, 까비. 오, 세다.
위기극복. 야수사냥. 아, 포요. 용병의 적중시 용병의 분노 게이지 크게 상승. 얘는 또 합 안 하네? 아, 건방진 친구들이야? 아, 서로 마음이 엇갈리고 있어요. 아니, 합승리를 해야지 무장해제를 이렇게 부여하는데 얘네가 합을 할 생각이 없네? 설마 앞에 주사위 하나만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모든 주사위가 합쳐서 들어오는 거겠지? 하, 속도 주사위 너무 너무 낮게 나왔어. 세상 2가 2, 2, 2, 2 이게 말이 돼 이게? 이게 어느 뭔 씨. 9. 오케이, 안 맞았고요. 나이스 샷. 6. 아, 네, 맞고. 7. 오케이, 맞았고. 7. 아, 왜 이렇게 높게 나오냐 너? 오케이, 방어 나이스. 2. 에라이. 아, 잠시만요. 아, 너무 세. 4. 어! 야순, 아예 용병님 똑바로 하세요. 딜 왜 이렇게 못 넣어요? 붉은 우표 좋았어. 용병님이 주사위 다 빼줬네. <laughs> 포효가 방어 성공하면은 그 주사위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건가? 좋은데? 딱. 그래서 얘가 그거 쓸 때 됐는데? 광범위? 그렇지. 망설임 없는 일격. 잠시만요. 근데 이거를 <laughs> 빈 주사위 공격하네요? 어, 그래? <laughs> 그래라. 자! 드디어 떴다. 먹칠 때 됐다. 근데 못 사용하네? 이런 제기랄! 빛이 없어. <laughs> 안 돼! 아, 용병님 진짜 좀 살살 좀 해주세요. 4에서 8. 살살 좀 해주세요. 4. 우리 아시죠? 4로 때려주세요. 4. 오케이. 아, 개 아파! <laughs> 개 아파, 진짜. 6. 이길 거라 믿어요?
Nope.
에라이! 에라이, 멍청한 용병! 에라이, 멍청한 용병 뭐 하는 거야? 아하, 졸라, 졸라 아파, 진짜. 7. 아니, 이거 졌다고? 어! 5. 오케이, 비겼고, 나이스. 빡! 5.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때려주고, 때려주고. 됐어. 위기 극복. 오케이, 저기서 강력한 공격 들어온다. 아, 용병님 아시죠? 아시죠, 찡긋? 저 힘 3상승했어. 이거는 이길 수밖에 없다. 보자. 용병이 어디 주사위 하시는가요? 아, 이거 되게 보기 불편해요. 빌어먹을. 자, 가려요. 열받게 하네. 용병님 이길 거라 믿어요? 진심? 진심 이길 거라 믿습니다. 자, 포요. 포요 들어오는데 어림도 없죠. 맹연습. 맹연습 방어해주고. 이거는 당근 빠따. 바로 입국해. 먹칠. 회수금요 카드만 겁나 넣은 다음에 먹칠만 계속 사용하는 거 나쁘지 않겠다. 오, 괜찮은데? 앱! 아, 당연히 이기고요. 아, 예. 아무 통해요. 8탄. 빡! 나이스! 잘했어! 용병님! 오케이, 좋았어요, 용병님. 좋았어! 아, 용병 잘해요. 아우. 9. 이런 제기랄! 아!
빡! 나이스 흐트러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액연습 때려주고. 자, 지금부터 접대 들어갑니다. 자, 우리 용병님이 죽여야 되기 때문에 전자계산기 들어간다. 3. 아, 이것도 저 계산 들어가면 안 되네 또. 기다려봐. 그리고 우리가 최대값으로 생각해보자. 최대값. 용병이 속도가 개빠르니까 얘가 싹 가가지고 먼저 때리면은 이게 또 바뀔 수도 있어. <laughs> 잠깐만. 이걸로 데미지를 잘하면 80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그럼 60 남는데, 그럼 먹칠 한 대만 때리자. <laughs> 야, 안 되겠다. 야, 먹칠 한 대만 때리자. 야, 나머지는 버텨주면 용병이 알아서 정리해줄 거야. 그래. 용병, 야, 체력 겁나 많이 남았어. 이거 이길 수밖에 없다. 안전이 제일 중요해. 7. 이럴 줄 알았다. 그렇지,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데미지 잘 넣었네, 아주. 그렇지, 그렇지. 데미지 잘 넣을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먹칠 겁나 세고요, 젠장할. 오, 30을 나왔다. 좋았어. 저기서 알아서 공격할 거야. 우리는 방어만 해줘야 돼. 자, 지금부터 신나게 버텨야 되거든요. 아, 야, 이거 뭐야. 야, 니 왜 이쪽을 공격할 때는 일심동체야? 돌았어? 제정신이야? 잠깐만. 얘가 출혈을 죽으면은 얘가 못 죽인 거 판정되나? 어? 이러지 위험한데? 그냥 함부로 공격 못하겠다, 야. 야, 이번 턴 맞아. 7. 피했고요. 아, 개 아파! 아! 난리 나네, 아주. 오케이, 피했고. 아! 그 맞았냐? 나이스. 잘했어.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길 거요. 우리 용병님 이길 거라 믿습니다. 우리 용병 이길 거라 믿어요. 힘 3상승 됐어. 자, 용병님 마무리 갑시다. <laughs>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거. 예, 늑대님 죽일게요. 멋있는 장면 지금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이제 진짜 환상체 접대까지 하네. 그래. 마법소녀는 접대를 하면서 쓰러뜨린 건데, 예, 이제는 진짜 아예 그냥 넘겨주겠네. 용병! 가랏! 피했고요. 아, 개 아파요! <laughs> 8, 탄! 나이스. 피하고, 응. 아, 은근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진짜. 용병님, 마무리! 아, 우리 용병님 최고다! 아, 우리 용병 최고. 예, 최고예요. 나이스 샷, 사장님 나이스 샷. 아, 나 이제 환상체한테 진짜 둥기둥기 해주네. 아, <laughs> 그래. 사냥감, 아군 한 명, 책장 선택 후 처음으로 공격하는 적에게 표적이 찍힌다. 표적이 찍힌 적을 공격 시 피해량이 2에서 6 증가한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공격하는 적이 죽어버리면 그냥 표적은 이 효과는 아예 없는 셈 쳐지는 거구나. 복수, 아군 한 명, 다음 막 시작 시 이전 막에서 받은 피해에 비례하여 힘을 얻는다. 피해량 5당 1 증가. 아, 일회용이네?
말쿠트가 갖고 있는 벌카드. 아무튼 그거의 하위 호환 같은 느낌? 사냥감도 일회성이더만 복수도 일회성이네. 붉은 흉터. 아군 1명. 체력이 50% 이하일 때 매 막마다 힘 1을 얻는다? 야, 이건 좋은데? 사회경계 책장 사용하면은 이거 무조건 힘 1 얻는다는 거잖아. 근데 유진 책장은 말쿠트가 사용할 때 최고인데. <laughs> 아, 이거 유진 책장 인기 많아요? 상대방은 특색이야, 특색. 바로 쭈구리. 오, 부하에게 정리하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자신이 알아서 하겠다. 아, 아주 좋습니다. 죄송합니다요. 예, 제가 아유, 이거 참 제가 어유 알랑관계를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저는 그냥 당연한 사실을 말하고 뿐입니다. 아유, 아닙니다요. 아유, 그렇습니다. 예. 정말 붉은 안개 맞지? 한번 당해보면은 아, 이게 바로 붉은 안개구나 할 것이요. 하긴 이 정도면 완전 도시의 최대 유명인 중 하나잖아? 오, 붉은 안개 전설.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떤 전설일까? 아, 너무 궁금해. 오, 우리 게부라씨 과연 어떤 전설이 꺼내질지. 와, 이분이 검지 대행자 5명을 썰어버렸다는 거 이렇게 말할 정도면은 검지 대행자도 대단하긴 한데 단신.
やれやれ。
야, 그걸 단신? 전령 3명도 전투력이 있긴 있었구나. 하긴 그 대검이 겁나 거대하긴 했지. 이거는 접대에 몸꾸고 나발이고 그냥 대단한 거야. 그냥. 오, 도시의 근황. 자, 10년 사이에 뭐 바뀌고 있습니까? 아, 그래요. 이게 도시의 현실이죠. 현실이자 근황. 아주 알기 쉽습니다. 빛이 뿌려지다 말았으니까 어쩔 수 없죠. 좀 안타깝지만. 해맹팡팡이 세계를 바꾸겠다! 야, 좋다. 세계를 바꾸는 해맹팡팡. 잘 알겠습니다. 사러 가려다가 여기 납치돼가지고 못 먹은 거였구나. 그렇다면 좀 삶의 미련이 남을 만. 나아진 점. 그래, 해맹팡팡이 생겼다. 이것만으로도 도시 삶의 질이 많이 개선됐지. 그렇지. 골목에 대한 많은 악몽의 추억들이, 추억이라고 하기도 약간 애매하지만 그런 것들이 있었구만. 제가 자자자자 예술의 층 아닙니까? 뭐 거기 주점 열었어요? <laughs> 그래요. 뒷이야기는 천천히 나중에 들어도 돼. 붉은 안개 전설은 아직 많고 이야기할 것도 많고 들을 것도 많으니까. <laughs> 콜! 가자! 그래, 술 마실 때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자, 오늘 층 완성 단계 하나 상승했는데 새로운 환상체 책장만 넣고 사람은 추가가 안 됐습니다. 안돼, 게부라! 최전선에 설 수 없다니. <laughs> 3명으로는 비빌 수 없어요. 아, 나중에 현역되면은 유진의 책장 게부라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나중에 활약하는 나를 기대할게요. 게부라씨.